뇌가 만들어낸 이야기는 전부 조작되었다. 매우 도발적인 명제를 내던지는 초마인드. 이 책은 인지심리학과 뇌과학을 기반으로 자동 반사적으로 반응하는 생각의 습관을 경계하고 좀 더 합리적으로 성공을 이루는 생각법과 마음작용법을 설명합니다. 원제는 Mind Your Mindset인데요. 영어 마인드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동사로 하면 무엇 무엇을 조심하라는 경고의 의미고, 명사로 하면 마음, 마음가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원제를 있는 그대로 옮기면 당신의 만들어진 마음을 경계하시오 라는 뜻이겠죠. 내 마음속에 이미 만들어진 생각 또는 고정관념, 믿음, 확신 등을 조심하라는 뜻인데, 그런 의미에서 마음을 초월하는 초마인드라는 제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는 이런 내 마음속에 만들어진 마인드셋은 마음가짐이라기보다는 이전의 습관과 학습과 경험에서 얻어진 믿음으로, 그걸 이 책에서는 나레이터라고 하는데요. 내 안에서 이야기를 전달하는 또 다른 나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마치 유체이탈처럼 내 머릿속에서 이야기를 전달하는 존재, 이 나레이터가 정확하게 무엇을 말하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아는 길을 가는 건 쉽습니다. 한번 가봤으니까요. 이 길이 맞는지 아닌지 생각하고 의심하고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을 통해 확인해 볼 필요도 없다고 자신하죠. 자신이 이전에 성공했던 경험으로 방향과 길을 확신합니다. 과거의 경험이 성공을 보장한다고 믿죠. 그런데 지도를 보니까 여러 갈래의 빠른 길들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어요? 아는 길을 가는 건 편합니다. 모르는 길을 가는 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불편함과 불안함이 있죠. 내가 얻은 정보가 확실한지에서부터 가는 길에 복병은 없는지 실시간 체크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견디면 이전보다 더 효율적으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새로운 환경과 방식보다는 자신이 한 번이라도 성공했던 그 경험에 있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 길이 지금 현재 공사 중인지, 싱크홀이 있는지, 길이 끊어져 버렸는지, 사고가 났는지 이런 현재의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아도 말이죠. 현 상황의 변수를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과거 경험에 더 많이 의존합니다. 그렇기에 성공했던 과거의 경험은 때로는 현재의 변화를 방해합니다. 과거는 과거고 현재에 가장 적합한 솔루션이 있는지 확인해보는, 다시 말해 자기의 경험보다는 지금 현실에 맞는 방법을 새롭게 모색하고자 하는 일은 에너지가 많이 드는 불편한 노력입니다. 지도에서 자신이 다녔던 길이 가장 비효율적이라고 빤히 알려줘도 지도를 따르는 것보다 자신의 믿음을 따릅니다. 게다가 지도가 잘못되었을 거라며 자신의 비합리적인 판단을 합리화하려고 들죠. 그렇다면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결과가 불확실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불확실한 상태를 확실하다고 믿게 만드는 근거와 방법을 찾아 예측하고 예상합니다. 특히 한 번이라도 성공했던 사람은 과거의 방식 그대로 적용하려고 들죠. 지금 현 상태가 과거와 다르다 할지라도 성공했던 그 결과치를 믿는 것이 시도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방식으로 결과를 불안 속에서 기다리는 것보다 합리적이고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자기만의 마인드셋, 행동가짐과 방식이 만들어집니다. 과거의 성공을 이뤄낸 방법이 지금도 통하는지는 또 다른 문제인 거죠. 기억과 경험은 매우 주관적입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이 같은 사건을 겪더라도 각자의 기억은 차이가 있습니다. 명절에 가족이 모이면 각자의 추억에서 서로 자기 기억이 맞다고 주장하기도 하잖아요. 육하원칙에 따르자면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이 네 가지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요소는 사진이나 영상 기술이 발전하면서 거짓 주장하기도 어려워졌죠. 하지만 어떻게와 왜는 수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특히 왜라는 이유에 대한 답변은 누구나 이해 가능한 보편적 상식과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인류는 이 왜라는 질문에 답하면서 진화 발전했습니다. 인과관계를 알아내면 거기에 맞는 어떻게 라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그것이 인간의 이성과 합리가 아주 좋아하는 문제 해결 방식입니다. 원인과 이유가 명백하고 거의 변함없는 관계를 맺는 상황은 수학과 과학 분야입니다. 누구나 1 더하기 1은 2라고 말할 수 있죠. 하지만 누군가 모임에 지각을 한 상황에서 이유를 묻게 되면 그 이유는 지각한 사람, 오직 그 사람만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기다리는 동안에는 왜 이 사람이 늦을까라는 추측과 예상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 예상과 예측이 맞았다면 그 사람이 지각할 때마다 이전에 했던 예측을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예측과 예상이 맞았다면 확신과 자신감이라는 보상을 받게 되는데요. 뇌는 이런 식으로 문제 해결 또는 원인 분석을 할 때 기존 데이터에서 찾아내는데 이 기존의 데이터는 과거의 경험, 교육, 지식, 학습, 성취 등에서 우선적으로 찾아냅니다. 그래서 생각의 습관과 과거의 긍정적인 경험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것이 부정적인 경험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성공보다 더한 자기 확신이 강해집니다. 실패할 것을 안다고 굳게 믿으면서 시도조차 안 하게 되죠. 과거의 성공과 실패는 마음의 일종의 확신과 불신의 마인드셋을 만듭니다. 초마인드의 저자 마이클 하야트는 이러한 마인드셋을 해체해서 현재에 맞는 새로운 창조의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과거의 성공과 실패는 자기인식에 매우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잘하지 못한다는 이유를 찾을 때는 지금 처해진 상황 속에서 찾아내기보다는 과거의 경험 속에서 먼저 찾아낸다는 거죠. 기억 속에서 원인과 결과에 대한 연결고리가 한번 생기면 그걸 찾아내는 게 가장 쉽고 빠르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그럴듯하고 상식적으로 자기 납득이 가능한 이유를 찾아냅니다. 그게 진짜 이유가 아니더라도 상황에 맞는 답을 만들어내게 되죠. 인간의 뇌는 원인과 결과에 대한 상관관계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할 때는 어떻게 해서든 그 원인을 찾아내려고 애쓰는데, 이 논리와 합리의 퍼즐이 조각을 찾아내는 것이 학습과 지식의 과정입니다. 이 퍼즐 조각이 서로 맞지 않을지라도 어떻게든 엮어내는 것이 두뇌입니다. 파편적인 데이터들을 연결하고 새롭게 구성해서 이야기를 만들어내죠. 그렇게 원인을 알게 되면 스스로를 설득하고 납득해서 불안이라는 감정을 사라지게 합니다. 이제 알았으니 뭔가 개선할 방법을 찾게 된다고 믿게 되죠. 하지만 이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사실이 아니고 왜곡되었거나 비논리적이거나 거짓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유명 강사가 되고 싶은 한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 사람이 강의에서 실수를 합니다. 단어 선택도 못하고 우물쭈물하고 목소리도 기어들어가고, 청강하는 사람들은 강사의 실력이 좋지 않다고 판단하겠죠. 강사는 전날 술을 먹고 강의 자료도 제대로 준비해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자신의 준비 미달을 생각하지 않고 어린 시절 실수했던 경험이나 그로 인해 한때 힘들어했던 대인기피증을 떠올립니다. 이미 과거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두뇌는 이 연결고리를 쉽고 빠르게 찾아냅니다. 그리고 대인기피증 때문에 못한 거야 라고 말해주죠. 이렇게 내 안에 또 다른 자아 또는 두뇌의 스토리텔링을 이 책에서는 나레이터라고 했습니다. 이 나레이터는 논리와 사실을 말하는 대신 이유와 변명을 찾아 그럴듯한 스토리텔링을 하죠. 특히 이러한 스토리텔링이 부정적일 때는 스스로를 한계에 가두면서 계속 같은 실수와 모습을 답습하게 만들죠. 하지만 이건 자기 믿음일 뿐이고 사실이 아닙니다. 초마인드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현실은 우리가 믿는 바와 무관하게 객관적이고 물리적인 형태로 저 외부에 존재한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그 객관적 현실을 직접 경험할 수 없다. 대신 우리는 감각을 통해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 정보들을 분류하여 규정하고 저장한다. 그 와중에 우리가 과거에 경험한 것, 우리가 지금 경험한 것, 그리고 앞으로 경험한 것들 사이를 끊임없이 연결한다. 그렇다고 외부에 존재하는 그 객관적 현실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다. 단지 우리 경험하는 그 현실이 주관적이라는 뜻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인간의 뇌는 모른다는 것을 모른다라고 말하죠. 이 부분이 저에게 가장 와닿았는데요. 인과관계는 사실 이해하기 위해 필요하지만 그 과정은 매우 복잡하고 주관적이기 때문에 머릿속 나레이터는 모든 그럴듯한 이유를 두뇌 저장 창고에서 가져온다는 것이죠. 마치 이야기 하나를 그럴듯하게 만들어내는 스토리텔러, 이야기꾼들의 작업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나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것인지 아니면 현실에 존재하는 사실인지 그것을 검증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내가 믿는 것과 현실의 사실에는 분명히 괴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는 것이 진실로 객관적인지 자기 검증과 제3자로부터의 객관적인 시선을 통해 수정하고 보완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직관이란 무엇일까요? 직관은 두뇌에서 생긴 매우 단단한 연결고리를 말합니다. 이 개념의 연결고리가 빠르고 단단할수록 생각 없이 바로 떠올릴 수 있죠. 저장된 장소와 그 저장 장소로 가는 길을 알면 아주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떤 현상에 대한 원인이 자주 발생하고 그것이 거의 틀리지 않게 나타났다면 다음에도 그럴 확률은 매우 높겠죠. 그래서 직관력이 발달한 사람은 자신이 애써 의식하지 않아도 바로 뭔가를 판단하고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직관은 원시시대의 대자연 속에서 살던 인류에게 매우 필요한 감각이었습니다. 오랫동안 학습된 인과관계의 연결고리가 거의 반사적으로 순식간에 생각으로 탁탁 나오니까 많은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었죠. 그리고 직관은 때로는 고집스럽기도 한데요. 무엇인가가 맞다는 판단이 여러 번 들면 그걸 검증하거나 확인하지 않고 맞다고 고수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직관은 비상식과 비논리를 빠르게 눈치챌 수 있고 경고를 보내기도 하지만 직관만 믿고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직관을 무작정 배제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직관적으로 느낌이 오더라도 다시 한번 검토하고 내가 믿고 싶은 욕망과 현실이 보여주는 사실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초마인드입니다. 머릿속에 미리 설정된 부정적 또는 긍정적 감정만을 믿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설정값을 지금 현재에 맞도록 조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특히나 그 설정값이 부정적이라면 더더욱 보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문제가 없는 척하기보다는 문제가 있다고 인지하고 그것을 수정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한계 상황을 극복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인간은 최소한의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최대한의 욕망을 실현시키고자 합니다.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본능이자 욕망이죠. 하지만 이건 욕망, 다시 말해 인간의 주관적인 희망과 바램일 뿐 객관적인 현실은 아닙니다. 각자가 성공에 대한 개념이 다르다 할지라도 성공이라는 개념은 자신이 원하는 바를 사회가 인정하는 방식으로 성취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은 현실에 기반을 둔 자기 객관화, 즉 기존의 편안한 자기 합리화를 추구하는 나레이터를 이겨내는 초마인드로 자신의 의식적이고 습관적인 생각 방식을 극복해서 미래라는 불확실성에 도전하고 불안과 불편함을 얼마만큼 잘 참아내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어제처럼 살면서 어제와 다른 내일을 기대할 수는 없는 법입니다. 생각을 고쳐먹는 일은 머릿속에서 편하게 에너지를 절약하려는 두뇌의 나레이터는 생각을 고쳐먹는 일을 효율적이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고 편안한 선택을 이끄는 판단과 생각을 만들어내죠. 이런 배경으로 아마 이 책은 처음부터 뇌가 말하는 모든 것이 조작되었다고 강하게 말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죠. 마음만 먹으면 한다고. 까짓거 마음만 먹으면 뭘 못하겠냐고. 하지만 이 세상에 마음 먹는 게 제일 힘듭니다. 그건 내가 기존에 누리고 편하게 지냈던 생각과 습관과 행동에서 벗어나 불확실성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다시 말해서 뇌에서 연결된 인과관계를 끊어내고 완전히 새롭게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창조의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지금껏 믿고 있던 나의 세상을 부정하는 과정이 필요하기도 하죠. 나를 부정한다는 건 생존 본능을 부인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불편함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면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내 맘대로 세상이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대부분 내 뜻대로 뭔가가 되지 않는다는 지극히 이기적인 마음에서 일어나는데요. 하지만 이 세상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해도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내 자신입니다. 흔히들 말하죠. 나 하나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서 무슨 세상을 이겨먹겠다고 말입니다. 내가 경쟁할 상대는 타인이 아닌 어제의 나 자신이라는 말. 진부하게 들리지만 이게 진부하게 들릴 정도로 많이 들었는데도 이걸 실행해서 성공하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초마인드 이 책은 어제의 나, 나레이터가 말하는 온갖 유혹과 자기 합리화를 이겨내는데 매우 유용한 책입니다. 이 책은 동기부여뿐만 아니라 심리학 기초 책으로도 매우 추천할 만한 책인데요. 여러분도 함께 읽어보고 함께 깨닫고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도시책방에 머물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시책방은 그럼 다음 시간까지 책 많이 읽고 새로운 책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